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도 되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네요. 지난주에 올려드렸던 영상은 사실 지난주에 만들었던 게 아니라 지난 한여름에 찍었던 영상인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인제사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앞으로도 유튜브는 계속 하고 싶고 소통하고 싶다는 저만의 강한 의지랄까요? 새로운 일이 많았어요. 배달 시장과 요식업 시장에 말이죠. 코로나 중간에 2.5단계라는 게 있어서 홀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극악의 지옥을 맛보셨을 거고, 2.5단계라고 해가지고 배달 주문이 굉장히 늘어난 것처럼 보였지만 그걸 빌미로 삼아 혹은 핑계를 삼아 배달 대행료가 아주 많이 급격히 올랐죠. 저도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이 많았어요. 새로운 매장을 구하면서 과연 홀을 중심으로 해야 될 건가? 배달을 중심으로 해야 될 건가? 배달을 중심으로 하면 뭐 가게짜리야 싸게 구할 수 있겠지만 배달 대행료라든지 여러 부차적인 비용이 너무나 많이 발생을 하는데, 기존에 있었던 배달비 3,200원, 3,500원 정도의 수준을 뛰어넘는 약 4,000원의 비용은 도저히 감당이 안 됐었거든요. 기본 거리, 기본 배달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얼마면 내가 최대 몇 건까지 주문을 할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한 개략적인 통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배달의 민족에 가면 최근 주문수라는 게 있습니다. 최근 6개월간의 주문수 합계를 말하는 건데요. 최근 6개월 주문수의 합계가 10,000건 이상이 되고 싶다. 평균 잡아서 한 1,700건 정도 되겠죠? 한 달에? 그 이상을 하고 싶다면 기본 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무조건 배송비는, 배달팁은 무료로 돼야 돼요. 거리에 따른 할증 배달팁은 차치하고서 말이죠. 기본 배달팁이 1,000원이 된다. 그러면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주문수는 대략 5,000에서 7,000건 사이입니다. 그 이상 받기는 진짜 무리예요. 기본 거리에 기본 배달팁이 2,000원이다. 2,000 플러스 넘기 힘듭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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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 곳이 제가 많이 뒤져봤는데 한 3,000 플러스 정도 하시거든요. 3,000원 이상은 그냥 배달하지 마세요. 홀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홀 가격을 똑같이 받으면서 배달비 3,500원 중에 본인이 500원을 부담을 하고 3,000원을 고객한테 전가시키는 방법으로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은 제가 장담하건대 1,500 플러스 이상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고객님들께서는 기본적으로 배달팁에 대한 저항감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돈 100원이라도 있느냐 없느냐에 따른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헌데 3,200원, 3,500원에서 급격히 3,800원 혹은 4,000원으로 올라버렸어요. 불과 하루아침에. 제 입장에서는 진짜 감당 안 되는 수치였어요. 배달비가 23에서 25% 사이가 나왔는데 바로 27, 28%까지. 매출 대비 3%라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순 마진율에서 그대로까지는 원가 비율이니까. 그래서 저도 감당이 안 돼서 기본 배달비를 전 지역 일단 기본적으로 500원을 받고 그 이후에 거리당 배달 할증 팁을 추가로 더 받게 됐거든요. 그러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그 공식 있잖아요. 10,000 플러스 이상 하고 싶으면 무료로 해야 된다. 저는 그 무적의 공식을 알면서도 포기하게 된 거예요.
아무리 장사가 잘 되면 뭐합니까? 돈을 못 버는데. 직원들만 고생하고 나만 고생하고 몸만 상하고 나이만 먹고. 그럴 거면 장사 안 하는 게 낫다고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모자란 배달에 대한 매출을 어디서 메꿔야 될까요? 홀 매출밖에 없죠. 배달만 전문으로 하는 매장은 정말 정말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 배달 대행료가 앞으로 줄어들 가능성이 있을까요? 직원으로 쓰는 알바의 인건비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을까요? 정말 식재료비 내려갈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런데 고객들이 판매가를 높이는 거에 대해서는 그것도 용인해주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만큼 경기가 안 좋고 월 수입의 한계에 다다랐으니까요. 고로 마진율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미친 듯이 높은 배달비를 들이지 않고 장사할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하죠? 홀장사. 그래서 정말 저렴한 가격에 창업할 수 있는 배달 전문점을 포기하고 저는 상권이 어느 정도 갖춰지고 권리금을 주는, 그래도 홀 장사를 할 수 있는 소형 매장을 얻었습니다. 지금 제가 첨부하는 자료, 사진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불과 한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꾸준한 매출의 평균이 되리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보시다시피 처음부터 매출이 꽤 잡히죠. 배달과 홀 매출을 보면은 처음에는 배달 매출이 턱없이 낮지만 점점 진행이 될수록 배달과 홀의 매출이 거의 비슷하게 가는 양상을 보여요. 배달이 진짜 대세다 하고서 배달원 매장을 오픈하는 그런 창업이 주류를 이뤘습니다. 저도 가게 자리를 찾을 때 진짜 웃긴 게 괜찮은 자리 10평, 15평, 20평 자리는 권리금이 없거나 적어요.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상권 8평, 배달집과 관련된 것들은 찾는 사람은 너무 많은데 물건이 없대요. 그러다 보니 장사가 되든 안 되든 무조건 권리금이 있어요. 아 진짜 550짜리인데 권리금을 700 내라 1000을 내라. 글쎄요. 장사가 잘 되고 돈이 됐다면 계속 운영하셨을 텐데. 근데 정말로 앞으로 배달 전문점의 창업이 정말로 비전이 있을까요? 초기 창업 비용을 조금 더 들이더라도 배달과 홀과 포장 3박자를 같이 갖춘 사업 모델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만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